굵어지길래 잠을 쉽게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지난주에 그 물로 인해 쑥대밭이 되었는데 며칠이나 되었다고 또 이렇게 많이 내린단 말인지 본당 창문들과 교회 건물을 곳곳을 돌아보고 창문을 다 닫고 확인하고 그리고 차 시동을 걸어 동네 한 바퀴를 돌아보았습니다. 지난밤에 그 비의 기세로는 분명히 이 고요한 새벽을 맞이할 수 없었을 것 같았습니다. 이리저리 좀 다녀보고 돌아오니 12시가 되었죠. 겨우 좀 잠시 눈 붙였다가 그 눈 붙이기 전에 생각하기를, 빗소리를 혼자 들으며 생각하기를 오늘은 비가 많이 오니 새벽 기도는 없습니다. 이렇게라도 전화를 드려야 되는 것 아닌가. 잠에서 깨어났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요대로 해가 중천에 뜰 때까지 좀 잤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들었죠. 희한한 것은요, 새벽에 우리 성도님들이 교회에 오실 때쯤 되어가면 비는 소강 상태로 변해버린다는 것. 그렇게 심하게 쏟아붓던 비도 너무 얌전해졌죠. 이러니 잠을 자고 싶어도 잘 수가 없는 거죠. 새벽을 맞이하면 이제 날이 훤하게 되었을 때에 또 얼마나 많은 상처를 입은 곳들이 나올까 염려스러움이 가득한 새벽이었죠. 그래도 성경을 펼쳐들고 씨름을 합니다. 지난주 목요일로 성경 읽기 1독이 끝나고 금요일부터 이제 이번 주 토요일까지는 공식적인 성경 읽기 본문이 없는데 어디 본문을 읽을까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이제 금요일부터 창세기 6장에 돌아와서 지금까지 나누고 있는데요. 이번에 선택한 이 창세기 6장 그리고 9장까지는 홍수와 관련된 말씀이죠. 이 말씀드린 대로 홍수의 그 과정은 4단계에 걸쳐 가지고 설명이 되고 있는데, 처음에는 하나님께서 홍수를 심판하실 것을 작정하신 이유를 설명하는 첫 번째 단계가 바로 6장 1절부터 8절 단계고, 오늘 우리가 읽었던 6장 9절부터 7장 5절 6절까지는 바로 두 번째 단계에 해당되는데요. 자, 이것은요, 이 심판 후를 위한 준비 단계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버지가 매를 드는 것은 자녀를 죽게 함이 아니잖아요. 멸망하게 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유는 인류를 멸망시키는 것이 목적이 아니죠. 당시 현존했던 인류는 죽더라도 새로운 인류 역사를 하나님은 창조하시기로 계획하신 것이죠. 그래서 반드시 홍수 이후에는 내가 어떻게 하겠다, 새로운 역사를 시작할 그 과정이 필요하다는 거죠. 어제 비가 쏟아 내리기 시작하니 동네를 저는 밤에 잠 쉽게 잘 수도 없었고 동네를 돌아볼 돌아볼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이제 또 날이 새면 내일은 무엇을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해보았죠. 그러나 오늘도 인도되는 대로 오늘 하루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홍수 이후에 어떤 보관을 가지고 계시는지 준비하는 이 단계에 우리가 들어가길 원합니다. 6장 9절부터 7장 이 5절, 이 6절까지 앞에 단계처럼 상황은 이렇다. 하지만 누구는 어땠다. 그러니까 이 홍수의 4단계의 이야기를 이래 보면요, 첫 번째 단계의 6장 1절부터 8절까지, 그리고 6장 9절부터 7장 5절까지 두 번째 단계도 읽어보면요, 항상 이 패턴입니다. 자, 그러니까 상황은 이렇다. 하지만 누구는 어땠다. 이런 형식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앞부분을 다시 한번 돌아가 보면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했지만 그러나 전단계 1단계의 결론은 8절입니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자, 7절, 6절, 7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한탄하셨지만은, 7절에도 한탄하셨지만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오늘 살펴보는 이 두 번째 단계, 이 9절부터 7장 6절까지 5절까지에도 보면요, 그 중에 11절을 보면요, 그때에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마치 6장 5절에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하고 비슷한 맥락의 구절이죠. 그러니까 그때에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12절에도요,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부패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함이었더라. 그리고 13절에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자, 그러니까 오늘 11절, 12절, 13절에 반복되고 있는 단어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부패했다. 온 땅이. 그리고 포악함이 가득했다. 부패라는 단어가 11절에 한 번, 12절에 한 번, 12절에 두 번이죠. 그리고 포악함이라는 단어가 11절에 한 번, 13절에 한 번 이렇게 반복되어 이렇게 설명하고 있죠. 하나님 보시기에 영 아닌 세상으로 세상이 돌아가지만은, 그러나 노아의 모습은 어떻는가? 7장 5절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6장 22절도 같이 읽습니다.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자, 여러분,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자 하는 진리는 언제나 상황은 이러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어떠했다, 이런 패턴으로 말씀하고 있죠. 자, 지금 상황이 너무 안 좋다, 땅이 부패했다, 포악하다, 하지만 믿음의 사람 누구는 이렇게 살았다, 이런 내용의 말씀을 하고 있죠. 노아는 은혜를 입었더라. 노아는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한 것을 전부 다 준행하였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우리는 흔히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문제만 해결해 주시면 제가 열심히 할게요. 새벽기도 안 빠지고 정말 열심히 할게요. 열심히 봉사할게요. 이 문제만, 단 이 문제만 해결해 주신다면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를 잘하지요. 그러나 지금 상황이 너무 안 좋았습니다. 땅이 부패하고 하나님 앞에 부패하고 포악했지만은, 그러나 노아는 하나님 말씀하신 것을 전부 다 준행했더라. 6장 마지막 절과 7장 5절에 계속해서 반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노아는 다 준행했다. 오늘 우리가 배워야 될 모습 아닐까요? 따라가야 할 모습이 아닐까요? 지금 상황은 무엇입니까? 지금 오늘 이 대비되는 이 글들 속에서 하나님의 속마음을 알아야 하는 것이고, 또 어찌 우리 믿음의 사람이 살아야 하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말씀이라고 저는 생각되어집니다. 홍수 심판 이후의 다음 단계가 무엇입니까? 지금 상황은 어땠습니까? 세상에 죄악이 가득하고 땅이 부패하고 포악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이런 상황 가운데서 집중 조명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하나님은 그 죄악 속에서, 하나님은 그 부패 속에서, 하나님은 그 포악한 속에서 바로 노아를 지켜보고 계셨던 거죠. 말라기 이후로 하나님의 말씀이 끊어졌다. 400년간 하나님이 침묵하셨다라고 말씀들을 하고 있지만, 그러나 말라기 이후에도 하나님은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홍수의 이 두 번째 단계에서 무대에 집중 조명을 받는 사람은 당연히 노아였죠. 불현듯 생각나는 것이 있습니다. 노아처럼 하나님의 무대에서 집중 조명을 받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죄악 많은 세상에서 성도의 삶의 자리가 어떠해야 하는지, 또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집중해서 보시는지, 하나님께서 보길 원하는 사람이 한 사람이 되기를 우리는 소망하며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홍수 심판을 내리기 위해 작정하신 후에 홍수 심판과 심판 이후에 새롭게 시작될 인류 역사를 위해서 준비하신 일이 있죠. 자, 무엇을 준비했습니까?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시기로 결정을 내리신 하나님께서는 제일 먼저 하신 일이 무엇이냐면 한 사람을 선택하는 겁니다. 노아를 선택하는 일이었죠. 홍수 심판 이후를 위해서 무엇을 준비했는가를 보여주는 바로 2단계에서 하나님은 노아를 집중 조명시켜주는 거죠. 자, 6장 9절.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완전한 자라, 완전한 자라. 이 완전한 자라는 기준이 뭘까요? 하나님은 무엇을 보고 완전하다고 이야기할까요? 아침에 새벽에 이렇게 묵상을 해봤는데 정확하게 지금 오늘도 짧은 시간에 묵상하다 보니까 정확한 결론을 내리지 못했지만은, 그러나 짧은 시간 제게 오는 마음을 가지고 또 생각해 보기를, 하나님이 완전한 자라고 하는 기준이 무엇일까? 어떤 면이 하나님 보시기에 완전이라는 말을 쓰실 수밖에 없었을까? 어제 묵상의 제목을요, 저는 숙제 끝이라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들의 날수가 120년이 되리라, 이 말씀을 가지고 고민을 하며 묵상했는데 120년이 되리라, 이 말씀의 참된 의미가 무엇일까 엄청 고민했는데, 저는 11장 창세기 11장 10절과 11절 속에서 이 말씀을 해석하는 키를 찾았기 때문에 그래서 숙제 끝이라 그렇게 했죠. 노아가 하나님 보시기에 완전하였다는 것을 무엇으로 풀어야 하는가? 어디 말씀에서 이 완전을 해석할 수 있을까? 오늘 새벽에 그런 고민을 했는데 키를 발견한 것 같습니다. 5장 제일 끝부분을 한번 읽어봅시다. 노아는 500세 된 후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더라. 자, 여러분, 5장에 나오는 인물들의 총 숫자는 몇 명입니까? 아담부터 시작해서 셋, 에노스, 게난, 마할랄렐, 야렛, 에녹, 므두셀라, 라멕, 노아, 총 10명이 여기에 등장하고 있죠. 자, 여기에 10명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노아 포함해서 10명인데 이 10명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특징이 하나 있는데, 누구는 몇 살에 누구를 낳고 몇 년을 살고 죽었더라, 이 패턴인데, 그런데 총 10명 중 이 자녀를 출산했던 연수가, 나이가 다른 사람과 너무 차이가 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릴게요. 아담이 130살에 자식을 낳았습니다. 셋은 105살에 낳았습니다. 에노스는 90살, 게난은 70살, 마할랄렐은 65세에, 야렛은 165세에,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는 187세에, 라멕은 182세에, 그리고 노아는 500살 내지 502살이라는 거예요. 여기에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노아는 500세 된 후에 셈과 함과, 그러니까 다른 사람은 몇 살에 낳았더라 이랬지만 노아는 500세 된 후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노아가 자녀를 낳은 연수에 대해서는 좀 애매한 표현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5장에서 자녀를 제일 일찍 본 사람은 에녹인데 65살에, 그리고 제일 늦게 자녀를 본 사람은 이렇게 므두셀라인데 나이가 187세입니다. 물론 노아를 빼고요. 아무리 늦어도 200살 안에 자녀를 낳았는데, 하지만 노아처럼 500세가 된 후에 자녀를 낳은 사람은 5장에 아무도 없습니다. 노아 빼고는요. 저는 이 5장에 나오는 10명 중 아주 자녀를 출산한 시기가 이례적인 한 사람, 바로 이 노아. 이거는 어찌 보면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한번 추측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노아는 아를 낳을 생각이 없었던 것 같아. 이런 생각을 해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이건 거의 뭐 애를 낳지 않으려고 작정했던 사람. 홍수면 그냥 홍수지 왜 노아 홍수라고 또 이야기했을까? 아니 뭐 노아가 홍수의 소유권을 가진 사람도 아닌데 말입니다. 7장 6절에 보면요, 홍수가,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홍수가 땅에 있을 때에 노아가 600세라. 아니, 노아의 나이대별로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보다도 아주 구체적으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 이 모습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죠. 하나님께서는 500세가 되도록 자녀를 출산하고 있지 않았던 노아를 선택하신 어떤 의도가 있지 않을까요? 아마도 방주 속의 짐승을 각기 종류대로 유전하는 것, 그러니까 보존하는 것, 생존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의 적임자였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500살에 셈을 낳았고 600살에 홍수 심판이 시작되었으니 셈이 태어난 시기 또한 절묘한 타이밍이죠. 노아의 세 아들 셈과 함과 야벳은 홍수 심판 이후에 인간의 씨를 유전할 대상으로 하나님께서 준비하시는 것이라 볼 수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노아를 부르시고 홍수 심판과 그 이후를 위해 반드시 필요한 모든 것을 준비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바로 100년이었다는 거죠. 6장 7절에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겠다. 그리고 이것은 홍수 심판을 작정하는 구절이죠. 그리고 7장 13절 한번 봅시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자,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다. 하나님의 이 말씀은요, 하나님의 참으심의 한계를 넘어 더 이상 보류할 수 없는 심판을, 홍수를 물로 심판할 것을 보류할 수 없는 상태를 말하는 것 아닐까요? 그 한계에 도달했을 때에 마침내 홍수가 지면을 덮었던 거죠. 저는 지난밤 계속 내리는 비로 인해 어쩌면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이 하나님의 참으심의 한계에 도달한 이 시간, 인간의 부패와 포악이 극에 달한 시기가 아닐까, 이런 생각도 안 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자, 말씀을 들어도 예배를 드려도 전하는 사람도 그때뿐이고 듣는 사람도 그때뿐인 이 슬픈 현실이 어쩌면 하늘의 폭우를 불러온 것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저도 자꾸 지나보면 말씀을 전하는 자지만 나도 그때뿐이구나.
나도 너무 그때뿐이구나. 나도 강단에 설 때 그때뿐이구나. 이런 마음이, 이런 자책감이 저 안에 떠오르는데 얼마나 얼마나 하나님 앞에 죄송하고 우리 성도님들 앞에 부끄러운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도 예배를 드려도 듣는 그때뿐이고 전하는 사람도 그때뿐이고 이 슬픈 현실 가운데서 우리는 오늘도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될 것입니다. 주님, 오늘도 내가 듣고 내가 어찌 순종하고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마치 노아 시대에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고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 것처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그때보다 더 부패하고 더 포악함이 가득한 시대가 아닐까요? 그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보아야 될 한 인물이 있죠. 노아는 그와 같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제가 오늘 정확하게 결론을 다 내리지는 못해도, 그러나 오늘 우리가 붙잡아야 될 말씀은 상황은 이러했다, 그러나 노아는 어떠했다, 이것을 우리가 붙잡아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상황은 땅은 부패하고 포악했지만은, 그러나 노아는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했더라. 22절에 6장 22절에 이야기하고 있고, 그게 뭔 이야기입니까? 어떤 이야기입니까? 방주로 들어가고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암수 각각 한 쌍씩 이끌어 방주로 들여 너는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자기에게 명령하신 그 모든 것을 노아는 다 준행하는 거죠. 자, 그뿐 아니죠. 7장 5절에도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했더라. 노아가 행하는 모든 것들을 이 반복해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이 한 사람을 집중해서 조명하시고 이 한 사람 노아가 하는 모습을 하나님은 보시고 노아는 그렇기 때문에 완전하다, 완전한 자다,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을까요? 하나님 말씀하신 것에 다 준행했더라. 하나님 보시기엔 그런 겁니다. 우리가 머리가 좋고 실력이 어떤 뛰어나고 어떤 경험이 많고 어떤 뭐 대단한 것이 있어서 완전한 자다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자기에게 명령하신 것을 그대로 다 준행하는 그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완전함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한다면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자기에게 오늘 우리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는 마음으로 주신 그 음성을 오늘도 듣고 준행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창세기 6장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물로 심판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 내가 지면에서 다 쓸어버리되 하나님, 바로 하나님께서 창조한 사람을 한탄하셨다고. 하나님, 오늘 이 시대가 하나님이 한탄하실 수밖에 없는 포악하고 부패한 그런 시대가 아닙니까? 오늘 이 시대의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 또한 그 범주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를 믿어도 우리 안에는 부패가 많습니다. 예수를 믿어도 우리 안에는 포악이 너무 많습니다. 예수를 믿어도 우리는 하나님의 한탄의 대상일 때가 너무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노아처럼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령하신 것을 다 준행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사람이 어찌 살아갔는지, 상황은 이러했는데 노아는 어떻게 했더라. 오늘 우리에게 경중을 울려주는 말씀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우리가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받았다면 오늘 우리의 삶은 세상이 부패하고 세상이 악하고 포악하고 세상이 하나님 보시기에 한탄할 수밖에 없고 지면에서 썰어버릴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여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하신 대로 준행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믿음의 길 오늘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비록 다 되지 않아도 몸부림치고 애씀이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는 여전히 냄새나는 인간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의 거룩에 우리가 닮아가려고 거룩에 동참하려고 몸부림을 치지만은 여전히 돌아보면 옛사람의 성품이 나오고 하나님 보시기에 원치 않는 모습에 설 때가 얼마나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온전으로 나아가고 완전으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수요일입니다. 주님, 비가 오는 일정 가운데 있지만은 하나님, 이 비를 잘 견뎌나갈 수 있고 또 곳곳에 패인 상처가 있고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 넉넉히 이겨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또 온 우리 임기마을 주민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새로운 한날을 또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땅